안녕하세요. 복잡하고 어려운 자동차 생활 여러분들의 편이 되어드리는 오토브라더스의 김실장입니다. 네, 먼저 우리 스마트키, 요번에 새로 바뀐 디자인인데요. 요 스마트키를 사용하는 방법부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간단하게 요거 차량의 문을 잠그는 버튼. 네, 차량 잠기면 자, 이렇게 사이드 미러가 접히고요. 그 다음에 문 여는 버튼 한 번만 딸깍 눌러주면 문이 열리고, 자, 그 다음에 다시 닫은 상태에서 홀드 버튼 써져 있고 이제 나팔 그림 그려져 있는 거 있잖아요. 요거는 다시 잠그는 버튼을 누르면 <laughs> 소리가 꺼집니다. 나 분명히 얘기했잖아. <laughs> 왜 긴장 안 해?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화살표가 이제 동그라미를 그리고 있고, 그 다음에 홀드 버튼이 있습니다. 홀드라고 써져 있는 버튼들은 모두 다 길게 눌러야지만 실행이 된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한번 길게 눌러보면 자, 엔진의 시동이 켜질 겁니다. 안 켜지죠? 이게 왜 안 켜지냐면 잠금 버튼을 한번 누르고 나서 삼 초 이내에 이 버튼을 눌러야지만 실행이 됩니다. 네, 지금은 정상적으로 실행이 됐죠. 자, 이렇게 된 상태에서 왼쪽에 보시면 P라는 모양이 되어져 있고 차량 그림이 있는데 앞으로 가는 화살표가 있고 뒤로 가는 화살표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앞으로 가는 버튼을 누를 경우에는 차가 앞으로 가게 되는 거겠죠. 네, 이렇게 앞으로 갔다가 장애물이 있으면 멈춥니다. 안 멈춰. 왜? 무섭게. <laughs> 무서워. 제가 이 기능 쓸 때 항상 무섭습니다. 항상 주의하시면서 쓰셔야 되시고, 자, 다시 뒤로 가기 버튼을 누르게 되면 네, 차량이 뒤로 가게 되겠죠. 자, 뒤로 가다가 장애물이 있으면 네, 이렇게 멈추게 됩니다. 이번엔 잘 멈췄어. 어. <laughs> 항상 불안하니까 조심하게 쓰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앞으로 가고 뒤로 가는 버튼. 자, 그 다음에 주차가 완료가 됐다면 시동을 꺼야 되잖아요. 이럴 경우에는 아까 눌렀었던 시동 켜는 버튼을 한번 다시 누르면 네, 띠띠띠 하면서 차량이 시동이 꺼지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혹시 모르니까 잠금 버튼 한 번 더 누르면 깔끔하겠죠. 자, 마지막으로 스마트키의 맨 위쪽, 옆에 맨 위쪽을 보게 되면은 차량의 트렁크가 열리는 그림이 있는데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홀드라고 써져 있네요. 자, 일단은 트렁크가 열리는 거는 길게 눌렀다가 실행이 되고 나면 그냥 떼셔도 됩니다. 네, 이렇게 누르면 트렁크가 열리게 되고, 그 다음에 닫을 때는 계속 누르고 있어야지만 끝까지 닫힙니다. 중간에 떼게 되면 중간에 멈추니까 참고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길게 한번 눌러볼게요. 이렇게 했다가 중간에 떼게 되면 닫히지 않습니다. 중간에 멈춥니다. 위험을 감지해서 딱 떼게 되면 멈추게 되는 거예요. 이럴 경우에 다시 길게 눌러서 위로 올렸다가 끝까지 길게 누르고 있어야지만 문이 끝까지 닫히게 됩니다.
네, 이렇게. 자, 번외로 우리 스마트 키에서 추가적인 기능들이 있습니다. 자, 열리는 버튼을 계속 누르고 있으면 네, 이렇게 창문이 아래로 내려가고, 다시 잠금 버튼을 길게 누르면 네, 차량에 있는 모든 창문들이 다 올라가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잠금 버튼을 한 번 더 길게 누르면 측면 전동 커튼이 올라가게 되죠. 자, 그러면 다시 이거를 내리려면 열린 버튼을 길게 눌러서 네, 이렇게 하시면 다시 다 내려가는 거죠. 자, 여러분들이 이제 차량을 구매하게 되면 스마트 키를 두 개를 받게 될 거고, 그 다음엔 이렇게 보조 키를 두 개를 따로 받게 될 겁니다. 뭐 일전에는 우리가 이 스마트 키 안에 요 열쇠가 같이 들어가 있었는데, 지금은 이 디자인을 <laughs> 위해서 보조 키를 이제 따로 <laughs> 만든 것 같거든요. 자, 이 스마트 키에도 이제 배터리가 있습니다. 그 배터리가 방전이 되었을 경우에는 이 스마트 키를 통해서 차량의 문을 열지 못하게 될 겁니다. 그럴 경우에 여러분들이 이 비상키를 사용해서 여러분들이 이 차량 안을 진입을 해야 될 텐데요. 자, 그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한번 소개시켜 드려보고자 합니다. 지금 이 핸들이 안에 들어가 있는 상황에서 이 보조키를 꽂아야 되는데 어떻게 꽂아야 되느냐. 자, 일단은 전원이 안 들어와 있는 상태니까 당연히 이 손잡이도 나올 수가 없겠죠. 그럴 경우에는 수동으로 이 문을 뺄 수 있습니다. 앞에를 한번 누르고 요 나와 있는 거를 그대로 잡아서 그 다음에 당겨주시면 자, 요렇게 손잡이가 나오게 됩니다. 자, 이렇게 손잡이가 나와 있는 상태에서 키를 빼고 요 안쪽에 있는 홈이 있는데 넣고 바깥으로 빼주게 되면 요게 이렇게 캡이 빠지게 됩니다. 캡을 잘 뺐을 때 떨어지면 기스가 날 수 있으니까 조심히 잡아가지고 이렇게 빼시고, 그 다음에 바로 보조키를 통해서 이렇게 회전을 시켜주고 끝까지 잡아 당긴 다음에 요 안에 있는 열쇠 구멍에다가 요거를 넣어주면 됩니다. 아, 어렵죠. 고도의 집중력이 필요합니다. 자, 넣습니다. 넣고 왼쪽으로 돌려주면 차량의 문이 열리, 아까 열린 소리 들렸는데, 자, 이렇게요. 자, 이렇게 빵 소리가 들리고 나면 바로 차 안에 들어가서 배터리가 방전이 된 스마트키를 브레이크 받고 엔진 시동 버튼에다가 가까이 대서 눌러주시면 네, 시동이 걸릴 겁니다. 우리 영상에 더보기라는 버튼이 있는데 그 버튼을 딱 누르시면요, 저희 카카오톡 채팅을 들어갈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그 채팅방의 링크를 타고 들어오신 다음에 저 견적 받고 싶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저희가 바로 이제 설문 작성할 수 있는 링크를 넣어 드릴 거고요. 자, 그러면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복잡하고 어려운 자동차 생활, 여러분들의 편이 되어드리는 오토브라더스 김실장이었습니다. 안녕.